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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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마지막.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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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한 시간 삼십구 분 오 초. 하, 십구 점 칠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야, 이십 킬로미터 채우는 건데 지금 육백 미터 더 달릴까요? <laughs> 비타민 앤 미네랄 먹겠습니다. 아, 어제는 운동을 하루 쉬었는데요. 운동을 하루 쉬니까 젊을 때는 그런 게 없습니다. 신진대사가 원활하니까. 나이가 들게 되면 아무래도 신진대사가 떨어집니다. 운동을 하지 않았을 때 몸 상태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뭐 심리적인 것도 있지만요, 육체적으로도 나쁜 음식물 먹은 게 배출되지도 않고, 아무래도 운동한 날보다 운동하지 않은 날이 혈액순환 이런 것도 원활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조금 빡세게 달려서 땀을 많이 흘려야 되겠다. 체내 노폐물을, 체내에 좋지 않은 것들, 어제 운동하지 않은 것들까지 다 배출시키려고 오늘은 훈련거리를 평소보다 좀 빨리 뛰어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하루 운동하지 않으면 <laughs> 체중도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더 올라가 있더라고요. 체지방도 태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운동을 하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다운이 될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하루 내내 조금 깔아앉게 됩니다. 오늘 조금 훈련거리를 많이 한다든지 좀 빡세게 달리면 어제 진 빚까지 다 갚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로 건강, 체지방, 그 다음에 심리적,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고 좀 빡세게 달려야 되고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해운대 해수욕장 해변을 다섯 바퀴 돌면서 첫 바퀴는 상당히 힘듭니다. 저도 굉장히 힘들어요. 두 바퀴째부터는 좀 나아집니다. 세 바퀴는 굉장히 가벼워지고요. 네 바퀴는 정말 수월합니다. 이거 한 열 바퀴 뛰겠는데 다섯 바퀴째는 아무래도 뭐 발가락이 좀 불편하다든지 관절 이런 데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바퀴를 넘어가면 훨씬 더 많은 거리를 달릴 수도 있고, 그렇게 달려갖고 몸에 좀 부담이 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정도면 그죠? 좀 적당하게 달린 겁니다. <laughs> 시합이 있다든지 이래갖고 장거리 훈련 겸 훈련거리를 좀 많이 늘린다든지, 아니면 페이스를 오늘 오 분, 아마 오 분 공공 초 페이스 전체 평균 그렇게 놓을 겁니다. 초반에는 한 육 분 페이스로 뛰었고 후반에는 한 사 분 사십 초 페이스로 뛰었으니까 시합이 없는데 뭐 굳이 전체 페이스를 뭐 한 사 분 삼십 초로 이렇게 땡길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부상이 올 수도 있거든요. 겨울철에는 추운 날씨에 다들 바깥에 나가기도 힘들고 달리기가 다들 쉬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훈련거리가 늘어날수록 차가운 공기에서 달리면 훨씬 달리기가 수월합니다.
약 사와 속도 위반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춥다고 엄살 부리지 마시고 바깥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저는 웨이트를 하러 가야겠습니다.
자, 마지막 서른여섯 세트입니다. 하, 이제 식사해야겠습니다.